아직도 근생 건물을 찾느라 고생 중이신가요? 그 어려움을 이제 그만두세요. 여기 충남 아산시 용화동에 위치한 꿈같은 근생 건물이 있습니다. 대지 면적 칠백십일 평, 건물 면적 팔백십이 평이며 매매 가격은 육십억입니다. 보증금 삼억 천만 원이며 매달 팔백육십오만 원의 임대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찾아볼 수 없을 거예요. 그렇기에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 근생 건물을 구매하여 새로운 삶의 여정을 함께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이 최고의 타이밍이에요.